했던 것들을 기억한다면 아마 사울 이후로 암몬은 이 이스라엘, 사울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에게 조금은 뭐라 해야 되나요? 굴종적으로 속국 비슷하게 그렇게 속한 지역이 되었을 것 같아요. 다윗이 온 이스라엘, 그래서 사울이 점령했던 모든 땅과 그 힘을 다 이어받으면서 아마도 암몬이 여전히 다윗에게 복속된 그런 지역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나하스가 살아있는 동안에 사울에게 꼼짝 못했던 것처럼 나하스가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도 다윗에게 꼼짝 못하고 다윗에게 조공도 바치고 뭔가 신하 비슷한 그런 태도들을 취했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해한다면 뭐가 좀 묘합니다. 다윗은 나하스가 자기에게 그렇게 한 일을 뭐라고 해요? 은총을 베풀었다고 얘기해요. 무슨 은총을, 작은 사람이 무슨 은총을 베풉니까? 하지만 은총이 아까 말씀드렸죠. 약속을 존중하고 신의를 지키는 것, 그것이 은총이라면 나하스가 그렇게 폭력적인 왕이었지만 다윗에 대하여 또 사울에 대하여 그 이후에는 약속을 존중하고 신의를 지켰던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뭔가 낮은 자세에서 이스라엘 밑에 있는 그 일들을 이루어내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 다윗이 말하는 거죠. 나하스가 내게 은총을 베풀었어요. 나하스가 나에게 성실하게 나에게 충성을 했어요. 암몬이 우리에게 그렇게 했으니 우리도 그들에게 은총을 베풀겠다고 말하는 것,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 다윗이 조문객을 보냈는데 나하스의 아들 하눈이 다른 생각을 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 거죠? 이거 진짜로 은총을 베푸는 거 조문하기 위해서 온 거 아니고 정탐하러 온 거다. 정탐하러 온 거 다윗이 우리도 이제 먹으려고 그러는 거다. 그 얘기를 하눈이 듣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죠. 받아들여서 하는 것은 사신처럼 온 조문객을 모욕하는 일입니다. 수염을 절반을 깎아요. 절반을 깎았다는 거야. 아마 오른쪽 왼쪽 중에 한쪽을 다 잘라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는 옷을 자릅니다. 옷 아래쪽을 잘라서 중도고 골기까지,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한 허리 여기 딱 걸릴 때까지 옷을 다 잘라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 아래쪽이 다 나옵니다. 수염도 반을 자르고 옷을 잘라서 이 하체가 드러나게 해요. 그리고는 돌려보냅니다. 완벽한 모욕이죠. 명백하게 다윗이 베푼 은총, 그것을 거절하는 겁니다. 약속을 지키겠다고, 그리고 신실하게 끝까지 신의를 지키겠다는 다윗에게 하눈은 모욕으로 되갚아 줍니다. 은총을 거절하는 거예요. 은총을 거절하는 겁니다. 다윗은 은총을 보이려고 해요. 하지만 하눈은 은총을 거절해요. 왜? 그 은총 뒤에 뭐가 다른 게 있다는 거죠. 이건 진짜 은총이 아니다. 이 뒤에 다른 생각이 있고 그 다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는 그 판단이 하눈에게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잠깐 좀 스톱해야 될 것 같아요.
은총을 베풀며 사는 일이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다윗은 은총을 베풀려고 해요. 하지만 은총을 베풀려고 할 때마다 그것들이 다 받아들여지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이 오해하죠. 여러분들 그런 경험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은총을 베풀고 오해받은 그 우리의 아픔과 비교할 수 없는 아픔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셔요. 그리고 그 은총이 얼마나 많이 거절되는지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시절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셔요. 지금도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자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 귀하신 은혜의 주님은 은총을 베풀고 계셔요. 오라고 부르시죠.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하여 대답하시겠다고 하시고 생명을 주시겠다고 하시며 은총을 베풉니다. 은총을 베푸셔요. 구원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도 신실하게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여전히 악인과 선인에게 비를 내리시고 해를 내리시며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 계셔요. 근데 그 은총을 거절하는 것, 그냥 은총을 그냥 안 받고 항아리 뚜껑 닫듯이 닫아놓는 것만 아니에요. 수염 반을 자르고 그리고 아래 중동 볼기까지 옷을 잘라내는 그 모욕하는 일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여전히 있어요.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꽤 오랜 시간을 하나님의 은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전하는 진리의 말씀과 그 약속을 사람들이 무시하고 거절하고 게다가 모욕까지 합니다. 이 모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는 알아요. 예수 믿는 사람에 대해서 모욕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그것들을 모욕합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세상이 되냐고 코웃음 칩니다. 코웃음 치고 집어 던지라고 얘기해요. 물론 전하는 우리들이 부족하고 전하는 우리들이 못난 건 맞아요. 하지만 그 사람들이 거절하는 건 전하는 우리만 거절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 다윗의 조문객들이 가서 다윗의 은총을 전할 만큼 그렇게 예의 바르고 그렇게 진심을 전할 만큼 훌륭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조문객들이 잘못해서만 하눈이 이 수염을 절반을 자르고 그리고 그 옷을 중동 볼기까지 잘라낸 건 아닙니다. 그냥 다윗이 싫은 거죠. 다윗을 못 믿는 거죠. 다윗의 약속을, 다윗의 은총을 거부한 거지 꼭 조문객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면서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못돼서 그런 거래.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못돼서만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못나서 하나님의 은총을 전하고 복된 소식을 전하는데 전하는 사람들의 입이 그렇게 거룩하지 못하고 그 행동들이 은혜로 가득하고 자비로 가득하지 못해서 부족할지는 모르지만 세상이 사람들이 은총을 거부할 땐 우리만 거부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거부하는 겁니다. 빛이 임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복된 소식이 임할 때 사람들이 빛을 거부하는 거지 꼭 그 빛을 전하는 그 무언가 그 전하는 사람을 거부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은총을 베푸셔요. 은총이 거부되는 세상, 그 세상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도 은총을 그리고 우리도 성실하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려고 하지만 그것들이 거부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복음을 증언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로 내 사랑하는 이웃들의 삶이 변하기를, 예수님이 대답이셔요. 예수님의 구원이 임하기를, 그래서 그 삶이 정말로 행복하기를, 하나님의 자녀되기를 바라는 은총의 마음, 자비의 마음으로 신실하게 전하지만 듣는 사람들은 그렇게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쟤가 뭐 하려고 하나, 쟤 약 팔러 왔나 보다. 아니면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또 그렇게 얘기하면 아, 교회 성도들이 많아지게 하려나 보다. 그래서 뭘 힘을 얻으려나 보다. 은총을 베푸는 그 일들을 오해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사건 앞에서 우리가 지금 생각해 봐야 되는 거 하나는, 이 은총을 그럼 베푸는 일을 멈춰야 되나? 이 일이 만만치 않아요. 다윗이 어떻게 하나 보십시오. 다윗 5절에서는요, 다윗의 은총의 마음은 아직 식어지지 않아요. 그렇게 모욕을 당해서 쫓겨난 신하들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5절에 혹이 이 일을 다윗에게 고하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저희를 맞으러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다윗은 여기서 굉장히 따뜻한 사람입니다. 세심하게 배려해요. 자기의 조문을 갔던, 조문으로 보냈던 사신들이, 자기의 신하들이 뭐 할 때 부끄러워하고 그렇게 수치를 당하고 온 신하들에 대해서 동정합니다. 세심하게 배려해요. 따뜻하게. 너희들 수염이 다 날 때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와라. 너희들 그 모습으로 오면 가족들 마음 상하겠죠. 그 모습으로 오면 너희들 부끄러워서 어떻게 살겠니? 예루살렘 바로 옆에 있는 여리고에서 좀 머물다가 오라고 다윗은 아주 따뜻하게 그리고 세심하게 은총을 베풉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다윗이 오늘 10장에서는요 굉장히 아름다운 사람으로 보여요. 이스라엘 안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바깥에까지 은총을 베푸는 사람, 모욕당하고 온 자기의 신하를 끝까지 아주 세심하게 살피는 따뜻한 사람. 근데 이 10장을 잘 읽으시고요, 오늘은 여기 조금 머물러도 됩니다. 좋은 다윗을 봐도 돼요. 하지만 바로 그 다음서부터 우리는 다른 다윗을 봅니다.
수염이 잘려져서 온 신하들을 따뜻하게 대했던 이 다윗이 얼마 안 가서 우리아라는 충성스러운 자기의 부하 장군에게 했던 일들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잘 부하들을 살피고 그들의 마음이 상한 것, 그것까지 돌봤던 사람이 자기 부하 우리아를 그렇게 매몰차게 죽음으로 몰아넣고 함정으로 빠뜨리려고 했는지 참 묘합니다. 오늘은 그냥 여기 다윗에게 조금 머물러 계세요. 하지만 다윗의 그 뒤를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닮아서 우리도 은총을 베풀며 살아요. 하지만 우리도 이 다윗같이 굉장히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누구는 따뜻하게 세심하게 배려하지만 확 하고 돌변하면요, 정말 내 사랑하는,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겠다는 그 신하를 사지로 몰아넣고 그 사람에게 함정을 만들어서 모든 것들을 덮어 씌우려고 하는 그 악함과 못남이 우리 가운데도 있다는 거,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은총을 베풀며 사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은총을 사람들이 거절해서도 쉽지 않아요. 또 왜 은총을 베풀며 사는 게 쉽지 않아요? 우리 안에 있는 확 돌변하는, 우리 안에 돌변하는 그 무언가가 우리로 하여금 은총을 베풀며 사는 거, 그거 어렵게 합니다. 늘 자비한 마음으로 살기를 원해요. 그렇게 배웠어요. 그렇게 신실한 사람, 그렇게 성실한 사람, 그렇게 살기를 우리를 배우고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는데 그렇게 사는 것이 왜 어렵습니까? 세상은 잘 받아들이지 않기 어렵고 우리 안에 뭔가 휙 돌아서는 그 무엇이 있기 때문에 은총을 베풀며 사는 것, 그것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여기까지 다윗은 좀 괜찮아요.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조문객으로 왔던 사람들을 따뜻하게 맞이하지만 이건 다윗에 대한 의도적인 모욕입니다. 전쟁은 그냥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근데 오늘 10장에서는요, 다윗이 분노했다고 하잖아요. 따뜻하게 맞아줬어요. 따뜻하게 배려했어요. 그리고 전쟁에 불을 붙이는 건 암몬입니다. 암몬이 먼저 했다고 얘기해줘요. 암몬 왕이 자기가 다윗을 모욕한 걸 알죠. 하눈은 이젠 전쟁은 피할 수 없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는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불러 모아요. 아람 사람을 불러 모아요. 암몬은 이스라엘 동쪽이에요. 그 북쪽에 있는 아람 사람들을 고용합니다. 6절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벳로 아람 사람, 그리고 소바 아람 사람들 다 불러 모아서 용병으로 몇만 명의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왜냐하면 다윗과 싸울 수 없다는 걸 알아요. 자기가 다윗 밑에 있었죠. 싸울 수 없는 거 아니까 이제는 다른 용병들을 불러오는 겁니다. 암몬이 용병으로 고용해서 전쟁을 한다는 이야기를 다윗이 듣습니다. 다윗이 듣고 요압을 보냅니다.
요압을 보내요. 직접 가지는 않습니다. 요압을 보내서 전쟁을 하게 합니다. 여기도 사무엘하 10장에서는 다윗을 좀 보호해요. 다윗이 열받아서 은총을 거절해 이것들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아람과 함께 암몬이 전쟁을 일으켰다고 했을 때 그때 거기까지 은총을 베풀진 않습니다. 다윗은 싸우러 사람들을 보냅니다. 요압이 가죠. 요압이 자기 동생 아비새와 함께 가서 싸웁니다. 작전을 짜요. 여기 요압이 하는 얘기들을 좀 들어보시죠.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뺀 자 중에서 또 빼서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붙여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치게 하고, 아람과 그리고 암몬이 연합군이 되었어요. 그러니 요압은 아람을 치러 갑니다. 동생은 여기 있는 암몬을 치러 가게 해요. 둘이 나눠서 싸웁니다. 그리고는 얘기하죠. 한쪽이 부족하면 도와줄 거다. 네가 밀리면 내가 올게. 그리고 내가 밀리면 네가 와라. 작전을 다 짜요. 분산하고 작전을 짜고 그리고 싸우기 시작합니다. 싸우러 나갈 때 12절입니다. 작전은 다 짰고 12절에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알고 있는 요압은 굉장히 실용적인 전사였습니다. 죽여야 되면 확 죽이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막 하는 사람이 요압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여기 요압은 좀 달라요. 다윗의 수하 요압은 어쩌면 다윗이 했었을 것 같은 그 말을 합니다. 담대하라고, 담대하라고, 우리 백성을 위해서, 우리 여호와의 성읍들을 위해서 싸우자고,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멋진 말로 격려하며 전쟁에 나갑니다. 전쟁의 결과는 요압이 이기죠. 요압이 아람을 깨뜨려요. 그러니 암몬은 자기 용병들이 무너지는 걸 보고 자기 성으로 도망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 전쟁이 끝난 거예요. 암몬과의 전쟁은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암몬이 그러고 나서 이제 아람 전체가 좀 위기를 느껴요. 아람이라는 큰 민족이 겁나죠. 다윗과 싸워야 돼요. 그러니 15절서부터 또 사람들을 모읍니다. 유브라데강 저쪽에 있는 사람들까지 모아요. 훨씬 더 큰 군대를 모아서 다윗과 싸우려고 준비를 합니다. 다윗이 그 얘기를 또 들어요. 17절입니다. 다윗에게 고하매 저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이번엔 다윗이 직접 갑니다. 전에보다 훨씬 더 큰 위기예요. 나가서 싸워요. 나가서 싸웁니다. 결과는 다윗이 또 이깁니다. 다윗이 이기고, 그러니 점점 더 다윗은 강성해져 가는 거죠. 오늘 두 번의 전쟁의 이야기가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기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 바는 그 은총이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 은총을 베풀며 살아가야 해요. 하지만 그것이 쉽지 않은 세상에서 우리가 삽니다. 여러 나라들과 전쟁을 하며 살아야 돼요. 다윗은 분명히 신앙의 사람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전쟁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은총을 베풀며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고 사랑을 베푸는 거, 그거 쉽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날마다 은혜를 베푸셔서 그렇게 살도록 우리를 도우시지만 여전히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의도를 오해하는 사람들, 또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욱하고 돌변하는 것, 그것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것 기억하셔야 돼요. 뭐냐 하면 적어도 은총을 베푸는 삶의 영역을 여러분들 나누시면 안 돼요. 내가 은총을 베풀 수 있는 곳만 정해놓고 은총을 베풀 수 없는 곳 정해놔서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그 생각은 안 됩니다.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푸는 것으로 다윗은 끝내지 않았어요. 암몬에게도 은총을 베풉니다. 물론 이것이 쉽지 않아요. 우리에게 핍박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참 많고요. 그리고 또 내 원수는 용서해도 국가의 원수, 그것들을 용서해야 되나 하는 질문, 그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전히 그 질문으로 신앙 안에서 믿는 사람들도 논쟁이 많아요. 하지만 적어도 쉽게, 아주 쉽게 개인의 윤리와 국가의 윤리가 다르다는데 그렇게 넘어가시면 안 돼요. 므비보셋에게도 은총을 베풉니다. 그리고 암몬에게도 은총을 베풉니다. 그게 다윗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관계가 있고요, 공적인 관계가 있어요. 그 대할 때 그게 다를 수 없어요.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아주 자비로워요. 하지만 공적인 것에서는 굉장히 은혜 없이, 자비 없이, 신실함 없이, 개인적으로 만날 때는 뭐죠? 충성스러워요. 그 사람들에게는 아주 신실하게 대합니다. 신의를 지켜요. 하지만 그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는 신의를 지키지 않는 사람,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난주 설교였죠. 악인과 선인에게, 의로운 자와 그리고 의롭지 않은 자에게 똑같이 비를 내리시고 그리고 또 해를 비추십니다. 우리가 은총을 베푸는 것, 신실한 것은요, 여러분들 신실함으로 살아가셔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신실하셔요. 그리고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신실하십시오. 신의를 지켜주셔요. 사람들과 약속을 맺을 때 할 수만 있다면 가장 자비로운 약속을 맺으셔요. 사랑의 약속을 맺으셔요. 사랑의 약속이라는 건 내가 희생함으로 저 사람에게 더 좋은 것을 주는 게 사랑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실 때요, 우리에게 약속하실 때요, 우리에게 좋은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뭐요? 하나님이 희생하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참으셔야 되는 약속이에요. 우리에게 좋은 거 주시는 약속이에요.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거, 보여주는 건 뭐예요? 우리에게는 생명과 우리에게 용서와 구원을 주셔요. 우리가 얻을 수 없는, 아니 우리가 꿈도 꿀 수 없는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대신 뭐요? 거기에 대한 모든 희생은 누가 감당하셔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감당하시는 그 약속을 주셔요. 그 약속을 주시고 끝나셨나요? 아니요. 그 약속을 신실하게, 그 약속을 하나씩 하나씩 변함없이 지켜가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우리가 그 은총을 담는다면요, 여러분들 자녀들과 약속하셔요. 어떻게 약속하셔요? 사랑의 약속을 하셔요. 여러분들이 희생하고 내 자녀들에게 선하게 하는 것, 그것 약속하셔요. 그리고 그것들을 끝까지 신의를 지켜가셔요. 자녀들에게는 이런 약속 비스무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남편에게는 그런 약속 잘 못합니다. 잘 못하죠. 내 남편의 선한 것, 내 남편에게 좋은 것, 그 대신 내가 사랑으로 내가 희생하는 약속, 그런 약속 하셔요. 벌써 마음에서 꿈틀하시죠. 그럴 순 없다. 내 마음에 그런 게 있고요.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마음에 그렇게 욱하는 게 있고요. 세상에 그것들을 거절하게 만드는 거예요. 세상에 뭐라고 거절하게 만들어요? 아, 남녀 평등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남녀 평등이니까 그렇게 하는 건 아니래요. 그건 그 사람들 얘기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된 길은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희생하는 사랑으로 저 사람에게 선한 것, 저 사람에게 정말 좋은 것을 약속하고 끝까지 그것을 지켜가는 것, 그것이 은총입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은총을 베푸는 거예요. 남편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장로님들 씩 웃으셨으면 안 됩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아내에게 약속하셔요. 뭘 약속하셔요? 내가 사랑으로, 내 희생으로 내 아내에게 선한 것, 내 아내에게 좋은 것, 그것들을 약속하시고 뭐야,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키는 신의, 그것들을 지켜가는 것, 그것이 은총을 베푸는 거예요. 내가 은총을 베푼다는 게 그냥 내 기분에 따라 뭐 좀 잘해주고 그랬다가 뭐 이랬다 하고 그게 내가 은총을 베푸는 건가? 아니요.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신 은총은요, 성실한 인자입니다. 성실한 인자. 그 인자는 뭐 늘 잘 대한다, 그렇게 애매하지 않아요. 언약 안에 있습니다. 그 언약 안에서 그거 지켜가면서 살면 돼요. 안 그러고 그 바깥으로 넘어가면요, 어떻게 할지 너무 혼란스러워요. 귀한 약속, 주님 안에서 그렇게 언약하시고 그렇게 성실하게 지켜가는 거예요. 구역 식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구역 식구들과 계약서를 쓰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구역 식구들을 대할 때 우리는 어떤 약속을 있나요? 주 안에서 우리가 약속 언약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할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내 형제 자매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며 내 형제 자매인 우리 구역 식구들의 선함, 가장 좋은 것을 위해서 내가 희생할 거예요. 그러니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왜 기도합니까? 야구 보러 가야 되고 뭐 놀러 가야 되는 그 시간에 왜 내 구역 식구를 위해서 나는 기도합니까? 내가 기도하는 것이 내 구역 식구에게 선함, 좋은 것이 되는 걸 알기에 나를 희생하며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약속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뭐요? 그 신의를 끝까지 지킵니다. 내가 여기서 약간 안 받아들일지도 모르고 내 안에 뭔가 꿈틀하는 게 있을지라도 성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가는 것, 그것이 은총을 베푸는 거예요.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내가 내 사랑하는 구역 식구를 위해서 기도만 합니까? 내 구역 식구를 위해서 내가 싸워줄 거예요. 그 사람들 보호할 거예요. 지킬 거예요. 그 생명을 풍성하기 위해서 내가 주께서 우리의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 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신 것처럼 나도 그 사람의 샬롬을 위해서, 평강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며 그렇게 할 거예요. 내 구역 식구가 어디서 얻어맞고 있다면 나는 갈 겁니다. 내가 가서 때려주고 거기 있는 애들을 어떻게 막 이렇게는 안 해도 내가 거기서 같이 맞으면 맞을 거고, 내가 싸울 수 있으면 싸울 거고, 내가 소리 높여 부를 거면 내가 부를 일을 내가 할 겁니다. 그 약속한 거예요. 그리고 뭐요? 성실하게 그 신의를 지켜가는 것, 그것이 은총을 베푸는 거예요. 주리면 먹이겠다고 내가 약속하는 거예요. 얻어맞으면 내가 가서 같이 얻어맞든지 뭐가 되든지 내 사랑하는 구역식 한 대라도 덜 맞게 할 거고, 억울한 일 없게 만들 거고, 그 억울함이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같이 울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며 그렇게 갈 거예요. 그게 은총을 베푸는 일입니다. 그것은 내 가족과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내 구역 식구, 내 교회에만 머무르는 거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어떤 약속, 어떤 언약을 줍니까? 빛으로 부르셨어요. 소금으로 부르셨어요. 세상을 복되게 하는 일 우리가 할 겁니다. 세상에 정말로 빛이 되어서 그들을 어디로, 그 진리로 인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들과 맺은 약속이에요. 그 사람들은 모를지 몰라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주신 사명이라고 주어진 약속이 그겁니다. 내게 주어진 소명이에요. 내게 부르신 그 자리에서 나는 약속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이 세상을 복되게 할 것. 그것들을 기대하기 때문에 성실하게 그것 이루기 위해서, 그 은총을 베풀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능력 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성실하게 그 일들 감당하기 위해서 내 능력이 필요하면 공부하는 거예요.